아빠 여기서 보고 있을게.
그래, 그런 김에 공 좀 들고 가자.
와, 큰일 났다.
왜? 왜?
폴대가 없다.
어? 뭐라고?
폴대가 없다.
폴대가 뭐야? 폴대가 뭐야? 아빠 폴대가 뭐야?
야, 텐트 폴.
이거?
아니다.
아빠 폴대가 뭐야? 폴대. 아빠 폴대가 뭐야?
얘 뼈, 뼈, 뼈.
엄마한테 한번 물어볼게.
아니야, 아빠가 안 챙겼어.
아니, 그걸 왜 안 챙기? 아빠 다시 갔다 와.
어떻게?
아빠 안녕. 우린 갈게. 응?
아.
아빠 다시 갔다 와, 안녕.
여보, 여보.
자기야.
방갈로에서 자야겠다. 폴대를 안 들고 왔어.
안녕, 아빠.
아, 그래.
엄마 안녕. 아빠 폴대 안 챙겼다.
어이가 없다.
아빠 어디가?